안녕하세요, 일루입니다. 네, 오늘은 동물 카드 해볼 건데, 여기 보면은 개구리, 그리고 방울뱀, 그리고 거미, 그리고 벌, 그리고 전갈, 마지막 박쥐, 이렇게 6개의 동물 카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예언의 카드가 한 장 있고요. 이거를 이제 선택해 줄 사람이 필요합니다. 그런데 어떻게 선택하냐면 1부터 6 중에 좋아하는 숫자를 하나를 고르면 되는데, 전 혼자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플을 사용하려고 합니다. 우선 다시 눌러서 오케이, 6. 6이 나왔습니다. 6 보이시죠? 근데 이 카드 뒤에는 사실 이렇게 숫자가 적혀져 있었어요. 4, 3, 5, 1, 2. 근데 6은 뭐였죠? 그렇죠, 벌이죠. 제가 이 벌 카드를 뽑을 줄 알고 미리 여기다가 벌을 넣어왔습니다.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안에 벌 카드가 있는 마술입니다. 한 장밖에 안 들었죠. 그리고 여기 하나 더 봉투가 있는데, 이 봉투는 뭐냐면 제가 아까 이 6개의 동물 중에서 고를 거를 미리 알고 여기다 한 마리를 가져왔거든요. 보세요. 이상입니다.